그럼 어디로 갈까요? 요 삼십구는 제가 볼 땐 좀 아닌 것 같고요. 왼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아, 저는 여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세 개 연달아 나왔죠. 근데 또다시 이렇게 세 개 연달아 나온다? 요건 생각이 좀 어렵고요. 저는 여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추세를 봤을 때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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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연달아 나오는 특징이 있죠. 여기서는 이 가능하고요. 어, 저는 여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지난 팔 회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나왔죠. 아, 따라서 다음에 또 나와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딜까요? 제가 봤을 땐 여긴 것 같습니다. 이 흐름상 여기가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어, 삼 끝이 강해 보입니다. 삼 끝, 요 다른 아니지만 세 개나 들어와 있죠. 이십삼, 삼십삼, 그리고 십삼 번 삼 끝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 번호, 특히 이 번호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티키타카를 하겠습니다. 아, 저번에 번호 세 개짜리 그룹 있고 번호 열 개짜리 그룹이 있는데, 아, 지난주에 번호 세 개짜리 그룹은 성적이 좋았는데 번호 열 개짜리 그룹은 성적이 안 좋았죠. 아, 그래서 번호 열 개짜리 그룹은 아, 좀 더 연구가 좀 진행돼야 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아, 그래서 당분간은 번호 세 개짜리 그룹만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표가 두 개가 나오죠. 아, 이 표가 뭐냐면 사십오 회기 표입니다. 아, 근데 여기에 또 표가 있죠. 특히 여기 노란 색깔로 된 번호가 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오리지널 번호입니다. 번호가 총 세 개죠. 아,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라는 숫자 밑에 여기 숫자가 잔뜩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게 뭐냐면 여기 이구 번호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이 파란색 번호요. 이걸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아, 그러면 아, 이걸 도대체 왜 가져왔을까요? 여기다 더해주려고 가져온 겁니다. 회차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노란색 번호에다가 십일을 다 더해주고, 아, 그 결과가 바로 요거예요. 여기서는 이 노란색 번호에다 이십일을 다 더해주는 겁니다. 아, 그 결과가 바로 이거죠. 그럼 여기서는 이 노란색 번호에다 이십육을 다 더해주겠죠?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아, 그러면 아, 정말 그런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에다가 십이 한번 더 해봐요. 아, 그러면 십칠이 되죠. 여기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에다가 이십일 한번 더 해봐요. 아, 그러면 이십육이 되죠. 아, 그러면 맨 밑에 여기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십육이죠. 오에다 이십육 한번 더 해봐요. 그러면 삼십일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십에다가 이십육 한번 더 해봐요. 아, 그러면 사십육이 되죠. 아, 그런데 아, 사십육은 사십오 넘어가잖아요. 아, 그럼 여기다가 사십오를 빼줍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일이 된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오리지널 번호 이 세 개에다가 요 파란색 번호를 갖다 회차마다 이렇게 더해줬을 적에 어떤 일이 일어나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죠. 어, 이십이 번 지난 회차 당첨번호잖아요. 아, 그리고 이십육 번은 천십육 회 당첨번호로 나왔죠. 아, 정말 그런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 회차 당첨번호죠. 어, 보시면 정말 이십이 번이 있잖아요. 그리고 천십육 회 당첨번호입니다. 어, 보시면 정말 이십육 번이 나왔죠. 아, 나머지도 같습니다. 아, 그러면 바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흐름을 보시면 지난 칠 회 동안 계속해서 나왔죠. 아, 따라서 여기 한 번 더 나와줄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 그럼 어디서 나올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왼쪽에 이렇게 뭉쳐져 있죠. 그러다 이 흐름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따라서 이 흐름 그대로 여기서 한 번 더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오십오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이 구가 아니라 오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이것도 보시면, 어, 지난 칠 회 동안 계속해서 나왔죠. 따라서 이 추세 그대로 여기 한 번 더 나와줄 거라고 보는 거죠. 아, 그럼 어디서 나올까요? 지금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갔죠. 그러면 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빠져나와 있는 흐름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아, 그렇게 판단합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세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삼십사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오 구가 아니라 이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에다가 십오를 더하면 이십이 되죠. 아, 요거 하나만 확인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는 이십이를 다 더해주겠죠. 이 노란색 번호에다가 오에다가 하면 이십이 더해봐요. 아, 그럼 이십칠이 되죠. 이 흐름도 보시면 지난 팔 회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나왔죠. 아, 따라서 한 번 더 여기서 나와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넘어왔죠. 그렇다면 다시 오른쪽으로 가지 않을까? 아, 그렇게 판단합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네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삼십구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이 구가 아니라 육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이것도 보시면 지난 칠 회 동안 빠짐없이 나왔죠. 따라서 다음에 또 나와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몰려있죠. 따라서 다음에 나온다면 이 왼쪽으로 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육십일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육 구가 아니라 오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이것도 보시면 지난 칠 회 동안 빠짐없이 계속해서 나왔죠. 아, 그렇다면 어디서 나올까요? 다음에 나온다면? 아, 여기 보시면 대각선으로 지금 세 개 연달아 나왔죠. 아, 그런데 또다시 이렇게 세 번 연달아 나온다. 아, 이건 생각이 어렵습니다. 아, 따라서 이렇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섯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육십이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오 구가 아니라 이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구 번호죠. 그러니까 이 파란색 번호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서는 이 노란색 번호에다 십팔을 더해주고 여기서는 십육을 더해주는 겁니다. 노란색 번호에다. 그 결과값이 이거죠. 여기서는 노란색 번호에다가 이를 다 더해주는 겁니다. 그 결과값이 이겁니다. 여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에다 이 더하면 어, 십이 되죠. 요거 하나만 확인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지난 칠 회 동안 빠짐없이 계속해서 나왔죠. 그러면 다음에 어디서 나올까요? 이 특징을 보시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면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팔십칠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이 구가 아니라 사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지난 칠 회 동안 계속해서 나왔죠. 아, 따라서 다음에 또 나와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지금 오른쪽에 있다 왼쪽으로 왔잖아요. 그럼 다시 오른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백구십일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똑같이 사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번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지난 칠 회 동안 계속해서 나왔죠. 아, 따라서 다음에 또 어디서 나올까요? 보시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죠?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왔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아, 이렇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홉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삼백칠십오 회기로 갑니다. 여기다가, 어, 이번에는 사 구가 아니라 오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 구 번호 그대로 가져왔죠? 이것도 보시면, 어, 지난 구 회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또 나와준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요? 어, 이것도 보시면 왔다 갔다 하죠. 따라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다음에 왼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아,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어, 그럼 마지막이죠. 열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사백구십칠 회기로 갑니다. 아, 그리고 오 구가 아니라 삼 구 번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이것도 보시면 여긴 빠졌지만 지난 육 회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나왔죠. 따라서 다음에 또 한 번 나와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어디서 나올까요? 여기 보시면 대각선으로 지금 세 번 연달아 나왔죠. 그런데 또 다시 이렇게 세 번 연달아 나온다. 아, 이건 생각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하겠습니다. 아, 다 했죠? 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